다음 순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는 시간인데요.
네.
윤동혁PD의 검정숯 이야기입니다.
네.
네, 요즘 채식뿐만 아니라 검정숯도 요즘 화제가 되고 있다고요.
아, 화제 난립니다, 지금.
<laughs>
네, 저 제가 여러분에게 숯 이야기 해드리는 것은 조상 대대로 어, 사용해온 지혜로운 민간요법이고 또 부작용이 없는 데다가 비싼 돈 들이지 않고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네.
그러나 그 이 부작용이 없다는 것은 양질의 숯 제품일 때 그렇다는 것이지 아무렇게나 만든 숯가루 목초액 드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네.
네.
제가 어제 인터넷 체크해 보니까 우리 숯 제품 사라는 글들이 많이 올라와 있던데 반드시 식품 첨가물이냐 건강보조식품이냐 의약품이냐 확인하실 거 당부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다시 태어난 숯 화면 보시겠습니다.
네.
저도 지난해 여름까지는 숯이 그 숯불구이 용도 아닌 다른 목적으로 사용된다는 걸 전혀 몰랐더랬습니다. 지금 저분은 전혜영 씨고요. 일본 사이타마 대학에서 사회복지 자폐장애아의 교육 문제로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데 제가 장애인 관계일로 일본에 가면은 저를 도와주는 분입니다.
네.
이 물가 비싼 일본에서 공부하다 보니 절약이 몸에 배어서 저렇게 쌀뜨물도 안 버리고 된장국, 된장국 끓이는데 수돗물 대신 쓰면은 그것도 절약의 지혜지요.
모아놓는군요.
세제로 닦으면 안 돼요.
세제로? 근데 숯덩어리를 밥솥에다 집어넣는다는 겁니다.
예. 그냥 이렇게 물로만 닦아야 돼요.
잘 할 때마다요.
네.
밥솥에 그거 하나?
그러니까 저는 그 밥솥에 그 숯가루 안 떨어지나 검정물 안 드나 걱정스러웠는데,
예, 하나.
궁금한데요? 네.
검, 검은 밥이 나오거든요.
아.
그런데 숯덩어리는 아무 말썽도 안 피운 상태였고요.
조금만 주세요.
밥알이 정말 고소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절약해야 하는 유학생 처지에서는 값싼 쌀을 사서 숯덩어리 하나 올려놓고
진짜 밥만 먹어도 맛있다는 게 이런 맛이로구나.
뭐예요? 소금만 조금 뿌리거나.
맛있는 쌀밥 맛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죠.
제일 좋게 하는 거군요. 예. 저 숯도 좀 깨끗하고 어떻게 과정을
이렇게 주먹밥 만들어 먹어도.
그 다음에
거친 숯인가요?
그렇습니다.
전자를 자꾸 들여오는
어, 그리고 자세히 주위를 둘러보니까 숯을 좋아하고 숯의 효능을 믿는 애호가들이 의외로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산화물질이 신선한 들여오는 역시 어, 수분이 빠져나가니까 이게 부패되기 시작하면서 인산화가 사람이 늙어서 쭈글쭈글해져가지고 죽게
이 강연회도 그런 열기를 반영하는 것 중 하나인데요.
이런 열기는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생겨났을까?
그냥 수족관의 물고기는
예, 저 송씨는 철들면서부터 숯가루 먹고 바르고 그런 자신의 임상실험 결과를 어떻게든 사람들에게 알리려 노력하는 분이고
딱 빨리빨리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그것이 그 사회에 봉사하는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신선도가 높아진다.
먹기도 하고 바르기도 하고요.
저희 아이가 굉장히 큰 벌에 쏘였어요.
네.
근데 막 손가락이 갑자기 많이 부풀어났는데 그때는 뭐 정신이 없으니까 그냥 가루만 가지고 얼른 손에다 쳐맸어요. 한 두 시간 있다 풀었거든요. 근데 아이가 막 처음에는 뭐 자지러지게 넘어지더니 딱 붙여준 순간부터 안정을 되찾고 두 시간 이후에는 너무 정말 감쪽같이 깔아앉았어요.
그러니까 그 숯에 매료된 사람들은 대개 이렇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응급처치할 일이 생겼는데 병원은 멀고 약은 없고, 그런데 누가 그 숯가루 발라보라 먹어보라. 숯가루에 대한 믿음은 전혀 없었지만 급한 김에 사용해봤더니 시커먼 숯덩어리가 이런 재주를 가지고 있다.
네.
자신도 모르게 그 숯의 신비한 세계로 빠져들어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좀 전에 강연회장에서 만났던 이금선 씨, 지금 피망 씻고 있는데 아주 그 뽀도독 소리 나게 잘 씻고는
저는 이 정도
가루군요.
네, 활성탄.
아하.
활성탄 가루를, 숯가루를 또 집어넣는 것이었습니다.
들어가는 거 느껴지시죠?
이 잔류 농약을 제거하기 위해서요.
아하.
저렇게 담가두기만 하면 되나요?
그러니까 활성탄의 그 작은 구멍들이 뭔가를 맹렬하게 빨아들이는 것 같죠.
빨아들이는 거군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 피망이나 방울토마토보다는 포도, 딸기 씻을 때 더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렇죠. 알, 알이 구석구석으로.
네.
예.
저는 밥 지을 때 재료 어떤 거 쓰는가 보면 그 집 주부가 얼마나 건강에 신경 쓰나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이 집은 아주 완전 프로급인데요.
사람들이 흰밥 먹는 거보다 현미 먹는 게 더 농약을 많이 먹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러니까 그 숯 필터로 걸러낸 정수기 물을 붓고, 사실 그 정수기 필요 없는 세상에서 사는 게 바람, 바람직하지만은,
네.
이 속에도 숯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밥솥에 대나무숯 서너 개 집어넣었습니다.
저 숯도 재활용할 수 있는 건가요?
이렇게 해서
네, 씻어서 말리기만 하면 됩니다.
음.
현미밥을 할 수 있는 전기 압력솥이고요.
네, 이 집 주부 이금선 씨 그 숯 사랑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렇게 꿀을 녹이시면 돼요. 따뜻한 물이니까 꿀이 잘 풀리거든요.
따뜻한 꿀물에 올리브유, 유칼립투스 기름 한두 방울, 그리고 시커먼 알약.
이럴 때는 아주 심할 경우에 세 개 입에, 응, 입에 넣고
감기 몸살기가 있으면은 저 시커먼 그 숯 알약 세 개를 먹습니다.
올리브하고, 그럴 때는 한 네다섯 캡슐 그렇게 드셔주시면 되고,
기분이. 그리고 아까 넣었던 숯가루는 가라앉아서 보이지 않지만은 독성 제거라는 그 타고난 제 임무를 충실히 완수한 것 같습니다.
그냥
아주 뽀송뽀송해 보이죠?
사실은 제가 이렇게 하, 하고 나서는 제 마음 자체가 너무 개운해요. 그리고 그 숯에 들어있는 그 미세한 그 구멍, 그것으로 아, 얘가 묻어있는 농약을 다 빼냈겠구나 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철두철미하게 하는군요. 음.
근데 저도 사실 궁금했었습니다. 숯의 미세한 구멍들이 나쁜 독성을 빨아들인다면 좋은 요소들은 가만 놔두는 것일까?
아, 예.
그게 참 희한한 일인데 숯의 표면은 이상하게도 나쁜 분자들을 더 좋아해서 암모니아 가스, 니코틴 이런 것들을 환영하고 또 좋은 요소들은 분자, 분자 구조가 복잡해서 숯의 미세한 구멍 속으로 들어갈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것이 숯의 신비입니다.
어허.
그러니까 숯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숯이라는 게 눈도 달리지 않았는데 어떻게 좋은 놈 나쁜 놈을 그렇게 잘 가려내는지 모르겠다.
예, 예. 어허.
힘을 살짝 뺀 다음에 와, 숯이 맛있게 익었습니다.
숯이 맛있게 익었답니다.
음. 따뜻해요.
아는 분들은 밥할 때 다 저렇게 숯을 넣는군요.
이야, 깨끗하고 따뜻하고.
반영구적이니까요. 물론 그 저 숯은 씻어 놓았다가 또 쓰는.
기름기가 막 잘잘 흐르는 게 보이지 않으세요?
네. 괜히 기분에 더
기름기. 예.
음.
정갈한 것 같아요.
그 자기가 만들어 놓고도 참 대견스러운가 봅니다. 또 대견해 할 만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저렇게 그 기름기 반지르르 흐르고 맛도 좋고. 그러니까 조금 번잡스럽다는 느낌은 듭니다만 참으로 건강하고 그리고 맛있는 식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숯은 참 싸기 때문에 제가 마음 놓고 권해드릴 수 있는 것인데, 제가 맨 마지막 날 말씀드리려고 미뤄놓았던 이야기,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활성탄 이야기 해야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숯이 좋다고 하면서 구입처를 알려주지 않느냐,
네.
음.
항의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많이들 걱정하셨어요.
그런데 그 웬 음식들입니까? 그것은 그 약용 활성탄이 한 채식 공동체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어허.
지금 이 갓난아이가 빨고 있는 것도 숯물입니다.
어구, 젖병에 지금 숯이 녹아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어.
그 정부공인 적격업체가 모든 절차를 밟아 의약품으로 인정받은 것이기 때문에 아까 그 갓난아이 숯물 마셔도 괜찮은 겁니다.
의약품이라고 딱 박혀있네요.
네.
어.
자, 그 식품의약품안전청에서 최초로 의약품 승인을 해준 겁니다. 이 특정 상품 선전이 아니라 조상 전래의 대체의학이 이천이 년 들어서서 처음으로 정식 의약품 허가를 받았다는 사실이 누가 뭐래도 특기할 만한 사실이라고 생각됩니다.
언제, 언제였습니까, 그게?
며칠 전입니다.
바로 며칠 전에.
네.
입 안에서부터 해독하는 게 거든요.
그러니까 그 숯불구이 하다가 흙 덮어서 불 꺼버리면은 그러면은 강아지가 밤에 꼭 그 잿더미에서 잠을 자던 숯, 또 손자 배탈 나면 가마솥
아하.
몸에서도 정말 장기가 체험하고
밑에 붙어있던 숯검댕이 긁어서 먹이던 할머니들의 지혜, 그 숯이 이제는 의약품이 되었으니까 약국에서 구입할 수도 있고 또 의사가 처방전에 약용 활성탄이라는 처방을 내릴 수도 있게 된 겁니다.
입에서도 느낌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꼭 다른 사람도 치료하는데 가장 어려운 점은 장에 누적된다는 거예요. 이걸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지까지 응급조치용으로 써왔지만 예방이나 성인병의 치료는 사용하지 못했지만,
마셔보세요. 그러니까 그동안 그 체내에 누적되는 것이 문제였었습니다.
아하.
장에 누적된다는 게 그 장폐색 같은 그런 거죠.
예, 그것 때문에 장기 복용할 수 없고 여지까지의 그 외래로 사용되는 숫가루들은요, 응급조치용으로 주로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활성탄은 많은 물을 함께 마시지 않으면 변비나 장폐색 같은 부작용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것도 해결했습니까?
사용했지만 과립으로 만들어져서 그런데 물, 물론 물론 이렇게 되죠.
네. 그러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청에서는 숯가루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것이 체내에 쌓일 우려가 있다.
예, 예. 앙코. 이거는 혀 끝에 남죠.
그리고 적합하지 않은 재료를 쓰면 활성탄의 미세한 분말이 체내의 어떤 그 상처난 부위를 자극할 수 있다고 우려해서 그동안 허가를 내주지 않았던 겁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참나무, 소나무, 물푸레나무, 우리나라에서 숯가마에 집어넣는 모든 나무들을 백탄으로 만든 다음 그 내부 구조를 살펴보았는데 참나무는 저렇게 날카롭게 부서지니까 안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네.
역시 소나무가 제일 적합했는데 소나무도 한국 토종 붉은 소나무가 그중 으뜸이었답니다.
음.
소나무가 음, 미국에도 있고 다른 서구에도 음, 한국처럼 많진 않지만 발견될 수 있지만 그 육질이나 또 그 음이온의 발생으로 봐서 한국 소나무만 의약용으로 적합한 것으로 제 연구에 의해서 발견됐어요.
참. 그것도 희한한 일이네.
네, 그 붉은 소나무는 간벌할 때나 조금씩 구하는 것이라 그래서 아예 제약회사를 산속에다가 차렸다고 합니다.
나무를 재배하겠군요, 그러면.
재배도 하고 간벌용 사들이고, 그리고 약사 세 명, 연구원 다섯 명이 십 년 가까이 매달려서 결점들을 하나씩 보완했다는 것인데요.
네.
첫째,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숯가루는 백 퍼센트 가깝게 탄화시켜야 한다. 찌꺼기가 남아서는 절대 안 되니까요. 그 다음 둘째, 제조 과정에서 미량이라도 중금속이 검출되어서는 안 된다. 셋째, 독성을 흡착하는 기능이 뛰어난 반면에 몸속에 남아있도록 해서는 안 된다. 이 세 가지 원칙에 맞아떨어지는 약용 활성탄을 개발한 것이죠.
막내 아들 하고
그리고 내친 김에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물품들.
흡착이 있기 때문에 발냄새 나는데,
응용이 뭐 무궁무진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예,
비누.
검은빛이 났다가
예.
다 검어지는 거 아닙니까? <laughs>
금방 하얘지죠.
그러면 이제 휘어지고, 음,
더 하얘져요.
네, 숯을 소재로 한 치약이나 비누는 하천에 흘러가서도
그리고 이제 이게 나쁜 것들을 많이 흡착해서.
예, 예.
환경오염 덜 시키지 않겠는가? 어, 나쁜 독성 물질을 계속 빨아들이니까.
네.
그렇군요.
그래도 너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바라보시는데 저 갓난아이는 설사기가 있어서 그러는 것이고
아, 아, 걱정해. 예, 예. 아하.
네.
숯가루에 물을 몇십 회 희석시켜서 타서 먹으니까 별 문제 없을 겁니다.
야, 이제는 치료약, 예방약이 된 거 아닙니까? 조상의 오랜 지혜가 현대의학으로 다시 정말 태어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숯이 대체 의학일 뿐 아니라 정식 의약품, 의사가 처방할 수 있는 의료 소재가 되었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죠.
네.
이야, 정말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또 다음 시간 또 얘기 천천히 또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